안녕하세요. 목동제이의원 정가영 원장입니다. 피부에 대한 고민은 항상 있을 수 있는데요. 특히 자외선 손상, 스트레스 등으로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주름, 탄력 저하, 잦은 트러블이 동반된 분들이 피부 회복 치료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피부 본연의 재생력을 끌어올려서 건강한 피부를 되찾게 하는 스킨부스터 치료는 피부에 필요한 성분을 주입해서 세포 재생과 콜라겐 생성을 돕는 시술로 대표적으로 리쥬란과 쥬베룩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리쥬란과 쥬베룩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스킨부스터로서 둘 다 좋은 시술인데 성분의 차이가 우선 있습니다. 리쥬란은 주성분인 PN인데요. 연어의 DNA에서 추출한 추출물로 인체 적합성이 뛰어나서 체내에 주입했을 때 염증 반응이 적게 나타나는 게 특징이에요. 쥬베룩은 PDLLA라고 하는 자가 조직 재생 콜라겐 주사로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입자와 히알루론산을 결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개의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리쥬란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손상된 피부 조직의 복구를 돕는 생체 적합물질이기 때문에 피부가 많이 건조하거나 보습, 피부 탄력 회복 등의 장벽 강화가 필요하면 리쥬란을 추천드리고 있고, 쥬베룩은 주변 조직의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피부 탄력을 점진적으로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얼굴 전체의 모공 및 잔주름 개선이 필요하면 쥬베룩을 추천드립니다. 리쥬란은 효과가 비교적 빠르게 나타나는데 이건 개인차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쥬베룩은 피부에 있는 섬유 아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을 합성하기 때문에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는데 길게 보았을 때 유지기간은 조금 더 긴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리쥬란은 인위적인 변화보다는 본래 피부 컨디션을 회복할 수 있는 재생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쥬베룩은 장기적인 유지 효과를 보이면서 탄력, 리프팅 중심의 콜라겐 부스터의 강점을 보이고 있는 부스터인데요. 두 시술 모두 피부 상태에 따라 병행이 가능하고 이를 통해 또 시너지 효과도 얻을 수 있으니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자신의 피부 목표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목동제이의원 정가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